안녕하세요, 하리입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영상이 <laughs> 너무 늦었죠? 혹시라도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프기도 하고 이래저래 일이 많아서 영상을 찍어도 편집을 올리지 못한 게 많네요. 네일 아트의 계절인 여름도 다 지나가고 아무튼 이제 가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급하게 추석 네일 아트를 준비해봤어요. 물론 당일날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아서 당일날 영상을 올리게 돼서 당일, 그쵸? 이제 새벽 시간이 지나갔으니, 열두 시가 지나갔으니까 당일이죠. 당일날 올리게 돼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저희가 준비한 추석 네일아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왼손에 붙이려고 했고요. 오른손에는 이제 다른 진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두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 아이들은 똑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네, 아무것도 없이 요 아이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리 그려놓은 새끼손가락 이렇게까지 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건 엄지예요. 엄지는 얘랑 조금 다른 무늬를 할 건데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여기 준비되어 있는 인조손톱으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딱 반만 채색해줄게요. 얘는 딱 반만 해줄 거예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블랙 컬러는 파셋 리얼 블랙입니다. 반쪽.
이렇게 일자로 잘 보이게끔 깔끔하게 잘 칠해주세요. 반이 맞나 보시고 아닌 경우라면 이런 꾹꾹이, 이 꾹꾹이로 쓱 해주시면 되겠죠? 쓱 하고 옆에 솜이나 페이퍼 타월 같은 걸 두시고 이렇게 잡으면서 해주세요. 모양을. 이렇게 잘 봐주시고요. 잘 됐나? 첫 번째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큐어링이 다 됐고요. 미경화제까지 닦아준 상태예요. 제가 이미 two coat을 했어요. <laughs> 역시 아무래도 파셋 젤이 조금 발색이 좋기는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다가 미경화가 남지 않는 논스탑 탑젤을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버건디 파우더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것들은 전부 다 이 옆쪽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소량으로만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발라줬고요. 큐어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램프 육십 초 합니다. 자, 큐어링이 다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버건디색의 파우더를 열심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음, 예쁘네요. 그죠?
옆에 이렇게 라인까지 검색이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슥슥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로 이제 브러쉬를, 브러쉬로 털어주시고 털어주시고요. 탑젤을 다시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 파우더를 올린 다음에 쓰셨던 이 탑젤 붓 같은 경우에는요, 꼭 휴지에 닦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닦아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 펄들이 같이 올라가니까 네, 같이 이렇게 막 섞여요. 일단은 육십 초 큐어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다 됐습니다. 큐어링이 다 됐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트를 하기 전에 이제 어떤 색으로 이제 라인을 그려줄 건가 하는데요. 일단 이건 옆에, 옆쪽에다 두도록 할게요. 잠시. 라인 컬러 젤을 조금만 덜어줄게요. 이렇게 많이 쓸 것 같진 않지만 이렇게 라인 컬러 젤을 쪽에다가 덜어주시고, 제가 세미나에 파셋, 파, 그 엠피오랑 파셋 세미나를 다녀왔었어요. 이제 아울렛 같은 데서 하는 개최해주는 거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아트붓 이제 구매했는데 요렇게 다른 거 일반적인 거는 요런 게 없어요. 요런 받침해주는 게. 근데 파셋은 이렇게 받쳐주는 게 있어서 조금 더 약간 짱짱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일단 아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요. 보통 여러분들 이제 뭐 옛날 문양 같은 거 혹시 기억하시는 것들 있으신가요? 어, 이제 인터넷에 치면 이제 전통 문양 이런 거 치시면 물론 어려운 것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좀 쉬운 것들도 많아요. 그것 중에서 이제 찾아보고 하시면 돼요. 물론 저랑 비슷하게 똑같이 하셔도 무관합니다. 음, 이렇게 붙일 거라서, 네? 이렇게 붙일 거라서 어떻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볼까? 처음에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쪽 라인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약간 요 부분으로, 요 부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대충 라인을 어떻게 잡아줄지 이게 생각하는 거니까요. 막 크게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수정하기도 할 테니까. 한 이 정도 정도? 동그라미가 잘 그려졌나요? 잘 그려졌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네, 어느 정도 이렇게 그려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라인 그려주도록 할게요. 제대로 이렇게 양을 묻혀주셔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끌고 오듯이 쭉 치고 끌고 오듯이. 한 가지 덧붙이자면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라인을 잘 그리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보통 스티커를 많이 쓰지 그렇게 라인을 막 따로 그리려고 하진 않아요. 근데 이거 막 하다 보니까 라인을 조금씩 그려야 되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조금 두껍게 갈게요. 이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꺼워야 예쁜 거라서 근데 너무 두껍게 그려진 것 같네. <laughs> 조금 수정해볼게요. 꾹꾹이가 어디로 갔을까? 꾹꾹이가 어디 갔지? 잠시만요. 어, 카메라 끄자마자 찾았어요. 음... 음, 음. 자, 이렇게만 조금 할게요. 이렇게만 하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라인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그란 반원, 동그란 원에다가 이제 십자가처럼 꼭꼭 이렇게 반씩 갈라줄 거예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반으로 갈라줄 거예요. 반을 가르겠습니다. 가르고 또 가르고 나머지도 또 이렇게 반으로 가르겠습니다. 가르고 가르고 가르고.
이렇게 하고 옆에 살짝 삐져나온 부분을 이렇게 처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일단 먼저 선 큐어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어링 됐고요. 이제 나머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얇게 갈 거예요. 얇게 네모를 그려줄 거예요. 네모, 네모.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무슨 문양인지 여러분은 짐작하시나요? <laughs> 긴장을 해서 그런가. 처음에 했을 때는 되게 잘 됐는데 얘는 어째 점점 망하는 기분이.
어쨌든 제가 많이 안 그린 탓이 좀 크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되게 얇은 선을 겉에다가 둘러줄 거예요. 일단 큐어링 한번 해주고, 해주고 올까요? 일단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큐어링하고 올게요. 네, 큐어링 됐고요. 겉에 얇은 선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조금 수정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어링이 되었고요. 이제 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꽃을 이렇게 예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파셋 Triangle 붓이에요. 얘는 좀 꽃, 꽃을 그리기 조금 쉽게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큐어링 해줄게요. 네, 이것도 큐어링이 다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겉에다가만 살짝 포인트 줄 수 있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만 살짝 이런 느낌으로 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짝이던 것도 조금 이렇게 붙여서 약간 반짝이 묻은 쪽만 이 주위로, 이 라인 주위로 해드리면 되게 은은한 반짝반짝임이 나오죠? 자, 큐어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다 되었습니다. 큐어링이 다 되었고요. 이제 미경화젤 한번 쓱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남는 미경화젤이 있으면 쓱 닦아주시고, 네, 그 다음에 말려줄게요. 이렇게 말려주고 말려줄게요. 말려준 다음에 클리어 젤로 한번 얇게 도포해주도록 할게요. 얇게 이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무엇을 할 것이냐? 꽃잎 쪽에 제가 파츠를 하나 붙일 거예요.
원래 작은 거면은 좀 좋았는데 큰 거밖에 일단 없어서. 네. 이렇게 붙여볼게요. 사실 끝에다 해서 조금 떨어지기 쉬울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하나 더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포인트 주듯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큐어링 해주도록 할게요. 자, 완성됐습니다. 우! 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원래는 사실 이쪽에는 검은, 이쪽에는 하얀색이면 이쪽에는 검은색을 하고 싶었는데요. 아무래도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제가 고단, 라인 그리기 고단수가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이렇게 만족하도록 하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탑젤을 발라야죠. 어, 탑젤을 잊어버렸네요. 탑젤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큐어링 육십 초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탑젤까지 다 마친 상태고요. 너무 예쁘죠? 블링블링하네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이런 식으로 추석 네일아트 이쁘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늦은 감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기존에 있는 재료들로 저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존에 있던 재료로 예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오른손, 왼손입니다. 한번 이렇게 좀 붙여볼까요? 한번 붙여볼게요. 네, 다 붙였습니다. 이런 느낌일까요? 음, 이런 느낌? 요렇게, 요렇게, 요런 느낌. 이것도 이런 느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해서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보이는 이제 추석 아트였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계속 자주 막 못 찾아뵈가지고 이제 꾸준히, 아, 그렇게 꾸준히는 <laughs> 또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주에 한 번 정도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당분간은 이 주에 한 번이나 한 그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제가 매주 금요일날 영상 올렸던 것처럼 이제 오늘은 이렇게 추석으로 했었으니까 이제 다다음 주 금요일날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트 보여드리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어제 당일날 올리게 되었지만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어요. <laughs> 자, 그럼 안녕.